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하나님이 보낸 경호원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팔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예수께 오라, 예수께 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나오라. 예수께 오라, 예수께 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나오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예수께 오라, 예수께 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나오라. 예수께 오라, 예수께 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나오라. 죽는 것을 겁내 떠는 자여 예수께 오라, 예수께 오라. 하늘나라 가고 싶은 자여 주 예수께 나오라. 예수께 오라, 예수께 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나오라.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하나님이 보낸 경호원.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 재판을 위해 네로 앞에 출두하라는 호출을 받았을 때 바울은 죽을 것이 거의 확실해 보였다. 이 힘든 시기에 로마의 그리스도인 중에서 바울을 지키고자 모습을 드러낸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네로 앞에 선 바울, 이 얼마나 현격한 대조인가. 네로의 이름은 온 세상을 떨게 했다. 그의 심기를 건드리면 재산, 자유, 목숨까지 잃었고 찌푸린 그의 이맛살은 역병보다 더 무서웠다. 돈도 친구도 변호인도 없이 늙은 죄수가 네로 앞에 섰다. 황제의 얼굴에는 내면에 휘몰아치는 욕정의 부끄러운 흔적이 얼룩져 있는 반면 이 죄수의 얼굴에는 하나님과 누리는 평화가 배어났다. 변덕스럽고 성급하고 음탕한 폭군 네로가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간직된 품성과 동기를 이해하고 알아보리라고 어찌 기대할 수 있겠는가. 정반대의 교육이 가져온 결과가 그날 현저한 대조를 보였다. 끝없이 방종으로 치닫던 삶과 자기 희생으로 일관한 삶의 대조이다. 여기에는 인생의 대표적인 두 가지 이론이 있다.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이기심, 곧 순간적인 만족을 추구하느라 희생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태도가 그 하나이며, 다른 하나는 자기 희생을 통한 인내, 즉 필요하다면 타인의 유익을 위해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는 태도이다. 사람들과 재판관들은 놀라운 눈으로 그를 쳐다보았다. 그들은 수많은 재판에 참여했고 수많은 범죄자를 대했지만 이렇게 거룩한 평정심을 지닌 사람은 본 적이 없었다. 가장 고집스러운 사람도 그의 말에 마음이 떨렸다. 분명하고 설득력 있는 진리는 오류를 뒤엎었다. 여러 나라를 흔들어 버릴 말들이 거기서 선포됐다. 그는 신실하지 않은 자들 가운데서 신실한 자가 되고 불충성한 자들 가운데서 충성스런 자가 되어 하나님의 대변인으로 우뚝 섰다. 그의 말은 투쟁의 아우성을 뛰어넘는 승리의 함성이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중동 지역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선교지에서 자녀들이 잘 성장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나타나는 바울의 상황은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적대자들이 바울을 대적하여 목숨이 위험했던 것은 물론이요, 게다가 친구들에게서도 저버림을 받는 시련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이 바울을 저버렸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바울에게 특별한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십니다. 본문의 말씀 십칠 절에서 바울이 직접 설명하죠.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만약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해보면 어떨까요? 만약에 바울이 황제와 지도자들 앞에 끌려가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바울의 외침을 직접 들을 수 있었을까요? 죄수의 신분으로 법정에 섰던 바울, 그가 받게 될 재판에서 그의 변호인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통해 바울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있었던 바울은 죽음의 목전에서도 예수님이 온전히 전파되기를 바랄 수 있었던 것이죠. 바울이 자기가 경험한 사실 그리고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보이시죠? 하나님은 어느 상황에서나 우리를 건지시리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광의 소망 안에서 즐거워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선한 싸움입니다. 다른 것을 모두 잃을지라도 믿음을 지켜야 하는 싸움입니다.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쳐 이뤄내야 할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될 그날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과 같이 모든 염려와 걱정을 이기는 하늘의 평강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누리시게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과 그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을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들 살아가는 삶의 순간 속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은혜를 나타내고 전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시는 모든 삶의 순간 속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